자, 레벨 3 문제도 최근 기출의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좀 비슷한 문제 나오고 있는 것 같아. 자, 일단 A에는 지금 흰 공 2개, 검은 공 4개. 이거 거의 똑같은 문제 사실 있거든, 수기총에. 최근 기출 중에 있었으니까. 하여튼 뭐 이번 수능 특강은 다시 한번 꼼꼼히 풀어보면은 수기총에 대한 복습도 충분히 또 될 것 같아요. 자, A에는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흰 공 2개, 그리고 검은 공 4개가 지금 현재 있다. 검은 공, 검은 공, 검은 공, 검은 공. B에는 지금 현재 뭐가 있냐면 흰 공만 4개. 지금 흰 공, 흰 공, 흰 공, 흰 공이 있다. 이렇게 흰 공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뭐 하냐? 처음에는 일단 A에서 3개 공을 꺼내서 공 3개를 끄집어내서 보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2개를 꺼내서 보내는 뭐 이런 상황을 할 건데, 자, 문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, 자, 그런 시행을 하고 난 다음에 A에 들어있는 검은 공이 홀수일 때, 그러니까 홀수일 때만 관심 있는 거예요. 3개를 보내고 2개를 받았는데 A의 검은 공 개수가 홀수가 아닌 건 관심이 없다 이거죠. 그럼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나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. 그럼 첫 번째는 뭐냐? 내가 처음에 A에서 B로 보낼 때 예를 들어 흰색, 흰색, 검은색을 보낼 수도 있고 세 개를 보내잖아. 그래서 세 개를 끄집어 보낼 건데 흰 거가 세 개 될 수는 없으니까 흰 거 최대 많이 보면 흰 거 두 개, 흰 거 두 개, 검은 거 하나. 그럼 또 이제 어떤 케이스가 가능하면 흰 거 하나를 보내고 검은 거 검은 거를 보낼 수도 있고, 자, 세 번째 보면 검검검을 보낼 수 있는 뭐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? 그럼 다시 이제 이쪽으로 돌아올 때 두 개를 보낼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어떤 게 돌아와야, 자, 일단 문제 주어진 조건인 A에 들어있는 검은 공 개수가 홀수가 되는지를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다시 얘기하지만 이게 수특이 작년에 비해서 되게 난이도가 많이 올라와서 학교쌤들이 변별력을 주기가 참 수월할 것 같아. 수능 특강만으로도 충분히. 자, 갈게. 흰 거, 흰 거, 검은 거가 넘어간 거야. 그럼 넘어간 게 흰 거, 흰 거, 검은 거 된 거야. 그럼 지금 검은 게 몇 개 남았냐? 세 개 남은 거야. 그럼 검은 거의 개수의 변화를 주지 말아야겠지. 검은 거 두 개를 보낼 수가 없으니까. 그럼 이쪽으로 보낼 때 다시 어떻게? 흰 거 두 개를 이쪽으로 보내야. 흰, 흰을 보내야, 아, 흰, 흰을 보내야 되는구나. 이렇게. 근데 흰 검 검을 보냈다. 두 번째 흰 검 검을 보냈어. 그럼 흰 거 하나 검은 거 두 개 보냈으니까 남은 게 검은 거 두 개예요. 그럼 흰 거 하나 검은 거 검은 거 넘어가는데 지금 현재 검은 게 두 개니까 검은 거를 하나 보내줘야 검은 거의 개수가 홀수개가 된다고. 그럼 검은 거하고 흰 거를 보내야겠구나. 그래서 이쪽으로 보낼 때 흰 거 검은 거를 보내. 흰 거 검은 거, 흰 거 검은 거. 세 번째 케이스가 좀 약간 까다로울 수 있는데, 만약에 검은 거 세 개를 보내잖아. 그럼 검은 게 하나 남았거든. 검, 검, 검 이렇게 올라가면, 그럼 검은 게 지금 한 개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검은 거 두 개를 보낼 수도 있고 흰 거 두 개를 보내도 검은 거 개수가 한 개로 유지가 돼요. 다시 검 세 개를 보냈어. 그래서 검, 검, 검이 간 거야. 그럼 검이 한 개 남았지. 홀수개란 말이야. 그러니까 검은 거 두 개를 보내도 되고 흰 거 두 개를 보내도 된다고 저쪽으로. 그래서 이쪽에서 보낼 수 있는 방법은 흰 흰을 보낼 수도 있지만 검검을 보낼 수 있다. 이렇게 돼야지만 이 문제 처음 조건인 A에 들어있는 검은 공 개수가 홀수가 되더라. 그래서 내가 뭐 당연히 이거를 P1이라 하고 이걸 P2라 하고 이걸 P3라 해서, 자, 문제 정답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첫 번째 가정을 만족을 하는데, 자, 처음에 A에서 꺼낸 공의 개수가 짝수가 되는 거, 검은 공 짝수인 거는 뭐 이거밖에 없죠. 검은 공 짝수인 거.
또 검은 거 홀수일 확률을 구해야 돼. 그래서 이것들을 또 물어보지 않을까. 이 문제는 일단 처음에 보낸 검은 공 개수가 짝수인 P2를 구해라 라는 게 이 문제의 의도죠. 그래서 각각의 확률만 계산해주면 돼. P3 먼저 갈게. 자, 먼저 여기는 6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하는데 검은 거만 3개를 뽑으라 했으니까 검은 거 4개 중에 3개를 뽑았고, 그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검검검이 넘어간 상황일 텐데, 검검검이 넘어간 상태일 텐데, 그럼 여기서 왼쪽으로 보낼 때 9개 중에 2개를 뽑을 거야. 9개 중에 2개를 뽑는데 지금 검검검이 넘어간 상태일 거고, 그래서 검은 거 3개 중에 2개를 보내거나 흰 거 6개 중에 2개를 보내라. 이게 이제 P3. 그럼 P2 갑니다. 자, P2 상황이 달라질 테니까. 자, P2는 일단 처음에 또 마찬가지로 흰 검검을 보내야 되니까 6개 중에 2개를 뽑는데 흰 검검을 보내야 되거든. 그래서 흰 거 2개 중에 하나를 보내고 검은 거 4개 중에 2개를 보내라. 자, 흰 거 2개 중에 하나를 보내고 검은이 보내고, 그럼 이제 어떻게 됐어? 흰 거 하나 넘어가고 검검이 넘어가는데, 자, 이번 흰 검을 보내야 된대. 그럼 9개 중에 2개를 선택하는데 이제 흰 거 하나, 흰 거 7개 중에 하나를 뽑고 검은 거 2개 중에 하나를 뽑아라. 이게 P2. P2. 자, P1. 자, 처음에 흰 흰 검을 보내. 흰 흰 검. 자, 처음에 흰 흰 검을 뽑아야 된대. 그래서 6개 중에 3개를 뽑는데 흰 거 2개 중에 2개를 뽑고 검은 거 4개 중에 1개를 뽑은 후, 그래서 흰 흰 검이 넘어가면 여기서 흰 흰을 보내야 돼. 흰 흰. 9개 중에 2개를 뽑는데 흰 거 8개 중에 2개를 뽑아라. 그래서 P1, P2, P3 계산했고, 그래서 요거 계산해 주시면 답이 나온다. 레벨 3 3분 1번.